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최고의 날. 나의 모든 부끄러움과 수치와 죄악을 담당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레위기 사 장. 나는 내 묵상에 헌금, 재정, 물질, 돈 이런 표현의 글을 자주 쓰는 것 같다. 특별히 월말이 되면 더더욱 그러하다. 이유는 월말 즈음에 나는 한 달 사역에 들어간 재정의 지출 내역들을 얼추 정산하는 시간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 참 재미있다고 표현해야 할까? 나는 지난 사월에 이번 팔월에 있을 컨퍼런스에 필요한 재정 때문에 나름 긴축한다고 흐흐흐. 재정 중에 한 달에 보통 육백만 원을 칭찬, 감사, 격려 케이크 재정으로 쓰는데 그것을 반으로 줄여보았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흐흐. 평상시 들어오던 헌금의 약 사천만 원인가 그달에는 덜 들어왔다. 어머나 어머나. 이러면 당연 나가야 하는 선교 사역비 여러 부분에 삐긋거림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내가 유월 이번 달에는 재정 긴축 안 하고 그냥 팍팍 써야 한다고 생각되는 부분에 재정을 많이 썼다. 오늘까지 사역비로 지출된 재정 합계를 보니 약 일억 팔천만 원 가량이다. 내가 평소 사역비로 많이 쓰면 일억 이천만 원이었는데 이번에 그 기록을 깬 것 같다. 흐흐. 어제 어느 분이 다른 분들이 집을 제 가격에 잘 팔아서 감사헌금으로 큰 헌금 내는 거 보면서 자신도 아, 숙박시설 매매되면 난 이천만 원 헌금하고 싶은데 이렇게 말했다고 나에게 문자를 보내왔다. 나보고 일 분만이라도 기도를 부탁한다고. 물질이 있으면 사람들은 그 물질을 어디에 사용하고 싶을까? 왜 우리는 물질을 원할까? 나는 팔월 컨퍼런스에 필요한 모든 재정 일억 삼천만 원이 맞춰지기까지 이런저런 재정에 대한 간증이 참 많이 생겼다. 그런데 사실 한쪽으로 재정이 들어오면 다른 쪽은 좀 뒤처지게 된다. 지금까지 경험을 보면 그렇다. 이번 달에 컨퍼런스 지정 헌금이 거의 삼천오백만 원이 채워지면서 오병이어 평상시 헌금에는 마이너스 삼천만 원이 되었다.
유월이 마치려면 아직 이틀이 남았다. 마이너스가 채워지려는지 그냥 적자로 기록되면서 다음 달로 넘어갈는지 그건 잘 모른다. 그러나 에벤에셀이라는 말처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은 오늘까지 나에게 꾸신 적은 없으시다. 재정에 대한 훈련은 완전한 졸업은 없는 것 같다. 그러나 늘 정직과 성실함의 기본이 있으면 다지기 하고 또 다지기 할수록 더더욱 주님이 믿어주는 청지기가 되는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 우리말 성경 번역 레위기 사 장 이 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여라. 누구든지 여호와께서 하지 말라고 명하신 것을 하나라도 우발적으로 범해 잘못을 저질렀을 때는 이렇게 해야 한다. Say to the Israelite, when anyone sins unintentionally and does what is forbidden in any of the Lord's commands. 삼 절. 만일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 죄를 지어서 그의 죄 때문에 백성이 손해를 입었다면 그는 그가 저지른 잘못으로 인해 흠 없는 황소를 속죄제물로 여호와께 드려야 한다. If the anointed priest sins, bringing guilt on the people, he must bring to the Lord a young bull without defect as a sin offering for the sin he has committed. 사람은 누구나 죄를 지을 수 있다. 그런데 누가 죄를 짓는가에 따라서 그가 속죄를 해야 하는 속죄 제물이 달라지는 것을 볼 수 있다. 제사장이 죄를 지면 그가 바쳐야 하는 제물은 흠 없는 황소여야 했다. 제사장이 아니고 그냥 백성 중에 리더이면 그가 바쳐야 하는 제물은 흠 없는 숫염소를 그의 예물로 가져와야 했다. 만일 평민 가운데 한 사람이 여호와께서 하지 말라고 명하신 것을 하나라도 우발적으로 범했으면 그는 흠 없는 암염소를 자기의 죄를 위해 예물로 가져와야 했다. 그들이 공동체 안에서 맡은 책임감의 무게로 인하여 그들이 지은 죄에 대한 속죄 제물의 가격이 더 비싼 것으로 요구되는 것을 볼 수 있다. 그러니 공동체 안에서 리더의 자리는 참으로 중요하며 그들이 짓는 죄에 대하여 리더가 아닌 사람보다 더 무거운 죄의 대가를 요구하는 것을 볼 수 있다고 하겠다. 지금 시대는 어떤가? 일반 상식으로도 리더가 짓는 죄나 실수가 더 막중한 책임을 묻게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우리가 속죄 제물로 드릴 수 있는 제물 중 가장 값비싸고 귀한 제물은 무엇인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십자가의 죽으심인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들은 리더이든지 아니면 구약에서 일컫는 평민이든지 그 누구라 할지라도 그 죄가 얼마만한 크기와 무게가 있든지 간에 우리 모두는 공평하게 완전한 용서를 얻게 된다는 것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과연 그 누가 하나님 앞에서 큰 죄인이요 작은 죄인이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모든 사람의 모든 죄를 모두 완전하게 용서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미가서에는 죄를 짓밟아버리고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짓밟으면 그 형체를 알 수 없게 됩니다. 우리가 지은 죄의 형체를 기억하여 주지 않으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시는 이유는 이제는 더 이상 죄의 권세 아래 있지 않고 우리의 죄를 백 퍼센트 깨끗하게 잊어버려 주신 하나님의 권세 안에 있게 하심임을 감사드립니다. 저의 모든 죄를 형체도 없이 백 퍼센트 다 잊으시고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피조물에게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과거가 있을 리 없습니다. 마귀의 참소의 영에게 휘둘림 받지 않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저의 모든 두려움과 걱정과 근심과 수치와 부끄러움을 대신하여 십자가의 고통을 져주신 주님 진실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러한 우리 주님이 감사해서 주님이 사랑하시는 나의 이웃들을 마음 다하여 잘 섬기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또 하나님은 그대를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이렇게 불러주십니다. 혹시 오늘 그대, 오늘 내 그 묵상 구절처럼 예, 그래, 우리가 왜 그 대표 기도할 때 잘하는 그 구절 있죠. 알든지 모르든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그 모든 죄를 용서해 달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 있는데요. 사랑하는 그대, 혹시 어저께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있는지요? 그것 때문에 마음이 어려우신가요? 오늘 주님 앞에 속죄 제물 갖고 나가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에게 있는 속죄 제물, 가장 값비싼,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값비싼 그 속죄 제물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대를 오늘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쓰담쓰담 토닥토닥 해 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는 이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더 경외하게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그대여, 어제보다 오늘 하나님을 더 많이 경외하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저께 죄를 많이 지었기 때문에 오늘 더 큰 용서를 받았으니까 하나님을 더 크게 경외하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